맛지마니까야 제22경 뱀의 비유경. 이 경은 세존께서 사와티 제따 숲 아나타핀디카의 원림에서 설하신 법문입니다. 비구 아리타가 잘못된 견해를 품어 세존께서 이를 바로잡으시며 법을 잘못 붙잡는 위험성과 올바른 수행의 길을 구체적으로 설하신 가르침입니다. 독수리 사냥꾼 출신이었던 아리타 비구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세존께서 설하신 장애가 되는 법을 수용해도 아무런 장애가 없다. 많은 비구들이 그 말을 듣고 놀라 세존께 알렸습니다. 세존께서는 아리타를 불러 엄중히 꾸짖으셨습니다. 아리타여, 그대는 어찌하여 나를 비방하고 잘못된 법을 퍼뜨리는가? 감각적 욕망은 달콤하게 보이지만 결국 많은 괴로움과 재앙을 낳는다. 그것을 수용하면 반드시 장애가 된다. 그리고 세존께서는 여러 비유를 들어 감각적 욕망이 주는 위험을 설명하셨습니다. 세존께서는 비구들에게 다음과 같은 비유를 드셨습니다. 뼈다귀의 비유, 건초 횃불의 비유, 꿈의 비유, 과일이 열린 나무의 비유, 도살장의 비유, 쇠살의 비유, 뱀머리의 비유. 세존께서는 다시 비유를 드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법도 마치 독사와 같다. 올바르게 잡아야 이롭지만 잘못 잡으면 해로움을 입는다. 뱀을 잡을 때는 몸통이 아닌 머리를 올바르게 붙잡아야 한다. 마찬가지로 법도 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해야 한다. 또 다른 비유, 뗏목의 비유가 이어집니다. 비구들이여, 강을 건너기 위해 뗏목을 묶어 만든 자가 있다고 하자. 그는 뗏목에 의지해 무사히 건넌 뒤 그것을 머리에 이고 가거나 짊어지고 다닌다면 어리석은 자일 것이다. 뗏목은 강을 건너기 위한 수단이지 짐이 아니다. 이와 같이 내가 가르친 법은 건너는 도구일 뿐 집착할 대상이 아니다. 다음으로 세존께서는 성스러운 제자가 버려야 할 6가지 잘못된 집착을 설하셨습니다. 물질, 느낌, 인식, 심리현상들, 의식, 그리고 나는 죽은 뒤에도 항상할 것이고 영원하고 변하지 아니하여 영원토록 머물 것이다 라는 견해에 대해 이것은 내 것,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자아다 라고 집착하는 것. 이 모든 집착은 잘못된 견해의 토대이며 괴로움의 근원입니다. 따라서 수행자는 이렇게 관찰해야 합니다. 물질은 무상하다. 느낌은 무상하다. 인식은 무상하다. 심리 현상들은 무상하다. 의식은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다. 괴로움인 것은 자아가 아니다. 이렇게 집착을 끊음으로써 마음은 염오로 기울고 탐욕이 빛바래며 마침내 해탈에 이릅니다. 또한 세존께서는 아라한의 경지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그는 빚을 갚은 자와 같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자와 같으며 강을 건넌 자, 쇠사슬을 끊은 자, 더 이상 되풀이하지 않는 자와 같다. 그는 태어남과 죽음의 고리를 끊고 더 이상 괴로움의 재생에 이르지 않는다. 아라한은 법을 올바르게 배우고 실천하여 무명과 갈애의 뿌리를 뽑아낸 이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세존을 비난하며 부처는 단지 존재의 소멸만 설한다고 왜곡했습니다. 그러나 세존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만을 설한다. 불법은 허무주의가 아니라 괴로움의 원인과 그 소멸, 그리고 해탈의 길을 밝히는 가르침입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욕망을 쫓으며 행복을 얻으려 하지만 그것은 뼈다귀를 핥는 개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또한 법을 배우면서도 그것에 집착하거나 남을 논박하는 수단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세존께서는 법은 뱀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잘못 잡으면 해롭지만 바르게 잡으면 생명을 구합니다. 즉, 가르침은 삶을 건너는 뗏목일 뿐 움켜쥐고 다닐 짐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불법을 학문적 논쟁이나 지식의 장식품으로 삼지 말고 실제 삶에서 괴로움을 줄이고 자비를 넓히는 길로 삼아야 합니다. 맛지마니까야 제22경 뱀의 비유경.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뱀을 잘못 붙잡으면 해로움을 입듯 법도 잘못 붙잡으면 해롭다. 그러나 법을 올바로 배우고 집착 없이 실천한다면 그것은 괴로움의 소멸과 해탈의 길이 된다. 우리도 이 가르침을 삶 속에서 새겨야 합니다. 법을 지식으로만 붙잡지 말고 집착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와 해탈, 참된 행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